죽은 감각을 회복하자. 자, 감각은 무엇인가? 감각은 인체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감각이 있어야 뜨거운 것을 알죠. 만약에 감각이 없으면 뜨거운 것도 모르고 계속 뜨거운 것을 잡고 있다가는 살이 다 익어버리겠죠. 그리고 또 바늘에 찔렸을 때의 아픔을 알아야 감각이 느껴져야 바늘을 피한다든지 뾰족한 것을 피하게 되겠죠. 자, 그렇지 못하면 바늘에 찔려도 아픈지 안 아픈지 모르면 이것은 정말 우리의 기관이 망가졌는 것이고 또 그렇게 산다는 것이 굉장히 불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인체는 모든 것이 다 중요합니다. 사실 모든 것이 다 중요하지만 또 이래 보면은 감각이 없으면 그것 또한 굉장히 불편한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각이 절대적으로 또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감각이 어느 정도 중요한가? 우리 성도님들 경험해 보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잠시 경험해 봤습니다. 예전에 제가 손가락을 한번 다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신경이 조금 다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낫기는 나았는데 감각이 안 느껴지더라고요. 감각이 안 느껴지니까요. 이 손가락 이 마디가 감각이 안 느껴지니까 젓가락질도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여기에 잠깐 요 감각이 없는데도 젓가락질이, 왜 젓가락질을 못하냐면 이 손가락 끝에 감각이 없으니까요. 감각이 없으니까. 이거를 내가 잡았는지 말았는지 분명히 눈으로는 잡았는데요. 여기에서도 못 느끼니까 자꾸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 자꾸, 자꾸 힘을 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감각이 그렇게 중요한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심지어 비누를 잡는다고 두 손가락으로 잡았습니다. 근데 비누가 안 잡히는 거예요. 왜 그런가 보니까 어느 정도 압력을 줘야 되는지 감각을 모르겠더라고요. 감각을. 너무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가 그때 느낀 것은, 사람이 이렇게 오감을 다 느낄 수 있는 것 자체가 정말 큰 복이구나. 숨 쉬는 것도 복이지만 이 감각 느끼는 조차도 복이구나. 제가 새삼 느꼈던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제목을 죽은 감각을 되살리자라고 한 것은 다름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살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지만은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는 현실에 이 죄 많은 세상에 함께 우리가 섞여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 죄 많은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흰 옷 입고 밖에 나가면 금방 검은 먼지가 묻고 더러운 것이 묻어서 시커멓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듯이 죄 많은 이 세상에 거룩한 백성이 나가 살아도 이 세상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세상이 자꾸 우리를 감싸고 넘어지게 만들고 오염되게 만들고 때를 묻히더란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예수님을 믿고 거룩한 삶을 살고 또 은혜 받았을 때, 풍성한 은혜 받았을 때 정말 얼굴이 해같이 빛이 나면서 은혜를 여기저기 나누면서 얼마나 행복하게 살았던 적이 우리 성도들도 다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살다 보니까 이런저런 삶에 치이다 보니까 은혜는 점점 없어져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리 열심을 내어도 예전만 못하고. 혹시 공감하십니까? 공감, 저도 공감 한 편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또 때로는 세상에 휩쓸려서 주님보다 세상이 더 좋을 때가 있죠. 그래서 이런 세상을 살다 보니까 처음에 받았던 은혜와 열정이 그대로 있으면 너무너무 좋은데 그 은혜와 열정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더란 것이죠. 자꾸 자꾸 이 은혜는 채워야 되는데 은혜는 채우지 못하고 서기만 자꾸 서니까 고갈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 이것을 잘 간직해야 되는데 간직하지 못합니다. 영적으로 충만해야 되는데 충만하지 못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영적으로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면 어떻습니까? 영적으로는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때는 너무너무 민감하죠. 조금만 죄가 있어도 그 죄를 보지 못하고 불의가 있어도 보지 못하고 은혜 속에 살다 보면 그래 됩니다. 그러나 그러한 열정이 차츰 차츰 식어가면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합니다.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하고 나도 모르게 계속 차츰차츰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영적으로 민감은 둘째치고 계속 둔감해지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둔감해져. 그래서 그 영적으로 둔감해지다 보니까 때로는 죄가 내 속에 들어와도 이것을 죄인 줄 모르고 그냥 더불어 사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상태를 죽은 감각이라. 죽은 감각이라.
우리가 느껴야 되는데 느끼지 못하는 것. 제가 분명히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손가락 끝에 감각을 느꼈어야 되는데 느끼지 못한 것, 죽은 감각이죠. 그와 같이 우리도 영적으로 민감해서 죄가 들어오면 그 죄를 알고 또 쳐내고 또 하나님께 부르짖고 은혜로 담고 성령으로 충만하면 영적으로 민감해서 바로 그 민감한 상태가 감각이 살아있는 것이죠. 영적 감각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렇게 되지 못하고 민감하지 못하다 보니까 차츰 차츰 둔감해지는 그 상태가 나중에 되면은 죄가 들어와도 이것이 죄인지 아니면 무엇인지 분간을 못하고 함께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감각이 죽었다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때를 만났을 때 시들었던 영적 감각을, 죽은 영적 감각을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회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함께 이것을 고민하면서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것을 죽었던 감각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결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단해야 된다. 자, 우리 17절, 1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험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자, 여기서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떻습니까? 계속 세상에 살다 보니까 이런 받지 말아야 될 것을 받고 닮지 말아야 될 것을 닮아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그 마음에 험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죠. 하지 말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결단하라는 것입니다. 결단하라. 한때 우리 모두 은혜 받았던 때가 다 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정말 바울처럼 그 은혜가 지속적으로 끝까지 잘 가면 너무너무 좋은데, 그런데 잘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계속적으로 세상에 더불어 살다 보니까 즐거움이 들어오고 쾌락이 들어오고 또 육신의 정욕이 들어오니까 어떻습니까? 나도 모르게 변해 있게 되는 것이죠. 나도 모르게.
어떤 사람은 취미가 나를 그렇게 만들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돈 버린 것 때문에 그 돈에 허덕이다 보니까 그렇게 사람이 이 신앙이 변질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또 때로는 내 정욕에 가득 차서 그 정욕 때문에 나의 그 믿음과 은혜와 열정들이 다 식어가는 그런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친구를 잘못 사귀어서 친구와 함께 어울리다 보니까 가지 말아야 될 곳에 간다든지 행하지 말아야 될 그런 말들을 하게 된다든지, 전부 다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이렇게 다양하게 각자가 처한 상황은 다 다릅니다. 다 다르지만 분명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영을 계속 침범해서 우리의 영을 계속 갉아먹고 계속적으로 우리의 영을 무디게 만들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끝에 가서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영적 감각을 완전히 무장해제시켜버리고 마비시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런 것들로부터 벗어나야 이런 것에서 해방될 수 있는 것이죠. 친구가 나를 잘못되게 하는데 계속 그 친구를 사귀게 되면 어떻습니까? 벗어나지 못합니다. 또한 내 취미가 이런 신앙을 갉아먹었다면 내가 취미를 과감하게 던지고 그 취미를 끊어야 되는 그런 결단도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런 것들에 영적으로 민감해지기 위해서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결단. 이런 결단이 좀처럼 잘 되지 않습니다. 안 된다고 포기해서도 안 되죠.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님께 구하면서 한 번 아니면 두 번 하고 계속적으로 반복해야 됩니다. 반복. 넘어지더라도 또 일어나서 또 하고 계속적으로 우리가 이런 끊어내는 그런 신앙의 연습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것이죠. 언젠가는 끊어질 것입니다. 결단된 대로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보니까 우리가 영적 감각을 회복하려면 어떻게 되는가? 내 자신이 내가 어떤 신분인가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영상을 보니까 병아리가 오리를 따라간 것을 봤습니다. 이 병아리는 계속 오리가 따라가는 곳에 자기도 오리 새끼인 줄 알고 졸졸 따라간 것을 봤습니다. 모양은 비슷해도 해도 그것이 아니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에 살다 보니까 우리가 거룩한 백성인가를 잊어버리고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도 세상 사람인 줄 알고 그곳에 빠져 함께 가고 있더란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을 잘 모를 때는 그와 같이 그 속에 죄인들과 함께 섞여서 함께 가는 것이죠. 직장생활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생활을 할 때도 보면은 우리의 신분이 내가 누군지 정확하게 그것을 신분을 밝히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말과 똑같은 행동, 똑같은 습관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죠. 제가 아는 어떤 사장님은 여기에 그 십자가를 크게 해서 이렇게 다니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왜 이것을 이렇게 하고 다니냐 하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 내가 마음대로 행동을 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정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내 행동이 바로 내 자신의 신분이 어떤 것인가를 내가 십자가를 볼 때마다 그것을 깨닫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자신의 신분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유다 나라가 블레셋과 막 싸움을 할 때에, 그때에 골리앗 장군이 있었을 때죠. 그때에 사울 왕과 그 모든 군사들이 다윗이 나오기 전까지 골리앗이 있을 때에 그들이 꼼짝달싹 못합니다. 꼼짝달싹 못하고 그들이 숨죽여 있습니다. 자, 그때에 다윗이 나타나죠. 그때에 다윗이 나타나서 이 다윗은 얼마나 당당한지, 그가 골리앗하고 싸움을 할 때 골리앗 앞에 갔을 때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신분을 당당하게 밝히죠. 그런데 그 앞에 있었던 다른 군사들은 어떻습니까? 골리앗이 오히려 조롱을 합니다. 너희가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냐? 그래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얼마나 조롱한지 모릅니다. 하나님도 조롱하고. 그래도 한마디도 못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신분을 깨닫지 못하니까. 그러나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자신의 신분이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신분임을 알고 그는 자신 있게 나가서 오히려 골리앗을 향해서 외치죠. 전쟁은 칼과 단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말씀하면서 그래서 그 전쟁에서 이 다윗은 당당하게 물레돌 하나로 골리앗을 이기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있은가? 바로 자신의 신분을 깨닫고 그 신분을 깨달은 그대로 밀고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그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고유대로 누가 뭐라 하든지 우리의 행위가 뭐 어떤 그 사람들에 의해서 손가락질 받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히 밝히면서 세상을 살 때 바로 우리는 영적으로 둔감해지지 아니하고 바로 영적으로 감각이 살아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성령으로 통하여 삶의 열매가 맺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에베소는 바울이 기록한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오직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오직 믿음. 믿음만이 구원받는다고 그렇게 막 곳곳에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그 말씀을 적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울이 오직 믿음이라 해도요, 바울이 오직 믿음이라고 외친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도 역시 알고 보면은 오직 믿음뿐만 아니라 그로 통한 성령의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또한 강조하더라는 것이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만 계속 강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 바울이 이토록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그러면 강조했는가? 그 배경이 있습니다. 무슨 배경이냐면 바울 당시에 그때는 유대교에 있는 사람들이 다수가 이 그리스도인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개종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개종된 그리스도인들이 그런데 믿다가 보니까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은혜로 우리는 그 보혈의 피로 예수 이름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습니다 하는 이 말을 듣고는 그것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유대교에서 전향했던 개종했던 이 사람들이 여기에다가 무엇을 더하는가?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할례를 받아야 되고 또 그리고 아무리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지만 그런데 율법도 지켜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바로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바로 할례를 받아야 되고 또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행위냐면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노력으로 행위로 구원받는 것과 똑같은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져버린 것이죠. 예수님의 은혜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구원받는 것을 자랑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믿는 것으로 구원시켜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고 하나님 그것으로 통해서 흡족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할례 또한 율법을 지켜야 된다, 이 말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것을 하지 말라는 뜻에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렇게 자꾸 외쳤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엇이 약해지는가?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는 삶의 열매가 온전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것이 약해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서는 어떻습니까? 그 뒤에 야고보서는 보면은 곳곳에 너희가 믿느냐? 귀신도 믿는다. 하나님을 보고 믿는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믿음 가지고 이야기하지 말고 너희가 믿으면 그 믿음으로서 나타나는 행위의 열매를 나타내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이 우리들은 성령으로 통해서 삶의 열매를 맺을 때에 영적으로 민감해진다는 것입니다. 감각이 사라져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이 속된 말로 개차반으로 만약에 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은 그의 영이 벌써 어두워져 있고 감각이 없는 사람과 똑같은 상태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상태로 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삶의 열매를 맺을 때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살고 있다는 증거로서 나타난 것이 열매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붙잡고 사는 사람이 아름다운 열매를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그 신분을 깨닫지 못하고 살면 삶의 열매가 엉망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삶의 열매를 맺을 때 바로 그것이 영적으로 나의 영적인 감각을 살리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다시 말해서 신앙의 결단을 하고 그리고 자신의 신분을 깨닫고 또한 성령의 열매를 나타냄으로 통해서 죽었던 우리의 영적 감각을 되살리는 그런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것을 잘 실천해서 죽은 감각이 아니라 살아있는, 영적으로 정말로 민감하게 살아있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